과연 오늘은 무슨 맵일까요? 또 그대로네요. 아, 야.
아니죠, 다릅니다. 마스터볼은 일단 15개입니다. 15개라는 게 맞을까? 저희는 lucky block 좀 많이 깔 거예요, 이번에.
네. 많이 깐다고요?
Lucky block 좀 많이 까야 돼요. 원래 이게 룰이 뭐냐면은 님이 15마리를 잡아요.
그쵸?
이제 한 마리는 베이스로 둬.
어.
나머지 4마리에게서 기술을 하나씩 가져. 그렇게 3마리 만드는 거예요.
아.
그래서 마스터볼이 총 15개예요.
세 마리만.
예.
오케이.
룰은 쉬워요, 사실상. 근데 원래 한 150개 하려고 했거든요. 10마리당 하나씩. 근데 그러면 너무 길기 때문에 이렇게 합시다.
어떻게요?
75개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아하.
여기서 근데 행운 100을 주는 게 그래도 매너가 아닐까 싶어요.
종족감 높은 애 한 마리랑? 네. 아, 해용백을 주시겠다?
하나 주는 게 매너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도 썸네일에 전설은 넣어야지.
그치. 근데 나 해용백에서 한 번도 전설 잘 안 떴는데.
저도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거 오케이.
님만 그런 거 아니에요. 하나씩만 드릴게요. 그래도 이걸 베이스로 쓰거나 기술로 쓰거나는 역량이기 때문에 조회수 잘 나오게 기도해야지.
네. 전설이긴.
매번 말하지만 컨텐츠는 조회수가 잘 나와야 되는 거예요. 먼저 하실래요? 이건 따로따로거든요.
아, 전 바로 전설 깔 거거든요? 바로 전설 까겠습니다.
프리즈 걸고 님 먼저 완성시키고, 다 잡고 그 다음 제가 하겠습니다.
전설 바로 깔게요.
네.
과연?
오!
뮤츠? 좀 애매한데?
Not bad? Not bad? 약간 그런 거 나오면 좋겠어. 나 나비의 춤 배우는 뮤츠 그런 거? 약간 상상하고 이 컨텐츠 짰거든요.
이거 그럼 약간 종족감 좋은 애 한 마리랑 스킬 좋은 애 네 마리를 잡는 게 이득이겠네?
그치. 약간 그냥 한 마리를 개세게 만들어도 되는 거고 수치적으로 괜찮아도 상관이 없어요, 사실상.
오, 오케이.
근데 웬만하면 좀 골고루 강해지는 게 저는 좋긴 하지만 썸네일을 위해서 저는 한 마리만 존나 세게 해야죠.
근데 이거 혹시 마이너스인가요?
<laughs> 영인 거 봤잖아요.
아,
어? 이거 써도 돼요, 도구.
더 써도 됨?
도구 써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이건 인정.
잠시만요. 아,
너무 상태 안 좋으면 행운백 3개 줄게.
네.
꼴충이 실화냐고.
오. 오.
와, 솔록 2마리.
진화체가 안 나오는데 뭐지? <laughs> 어.
아, 지하철 나오긴 했어. 오, 나쁘지 않아. 얘네 중에 선녀야. 얘네 중에 선녀야.
예. 아, 잠시만.
좀 애매한 애들 한두 마리가 있어야 돼, 이렇게. 좋아. 어이구, 신나.
주역으로 지금 이 파티에서는 뮤치를 무조건 써야 하는데 그러면
그래서 뮤치가 저는 주력이죠. 일단 구성을 맞추시면은 포켓 치고 전 제 거 하겠습니다.
저 네.
구성 맞추고 계세요.
네, 오케이.
다음은 제 차례입니다. 저도 한번 먼저 까보겠습니다. 먼저 까면 그런 거 뜨지 않을까.
네.
딱! 아!
와우! 나보다 안 좋은데? <laughs>
이게 저예요. 보이시나요?
그치.
이게 이묵이죠.
오케이. 이게 이묵님이지.
난 왜 이렇게.
기대를 저버리잖아.
와! <laughs> 기대를 저버리잖아! 매번 울트라비스트는 꼭 나온단 말이야, 나는.
와, 이게 떴네. 아이, 괜찮아. 아직 한 마리 떴어.
일단 완성을 해서 거기서 이제 저런 식으로 에디터로 양념 차차 만들면. 오! 제라오라! 나 제라오라 좋아했어. 제라오라?
오, 잠시만.
전설, 괜찮은데, 나 지금?
아, 이거.
지금 구성 괜찮아요, 지금 제 눈엔. 안 돼. 악타입이 나와줘야 돼. 왜냐면은 저기 뮤츠 있거든?
호호.
은근히 나쁘잖아요. 좋다고는 못하겠어. 어? 나 뮤츠 Y 떴음.
오?
수고. 나한테 뜬 거임.
미미! 주면 안 돼요? 주면 안 돼? 주면 안 돼?
<laughs> 나한테 뜬 거임.
주면 안 돼? 주면 안 돼? 아! 잠깐만. 좋은 구슬 하나.
<laughs> 어?
좋은 구슬 하나. 좋은 구슬.
와!
저 그냥 여기서 녹화 끝내죠?
아니, 아직.
아니면 녹화 끝내도 될 것 같은데?
아, 일단, 잠시만, 일단, 아직 10개 남았거든. 좀 더 봅시다.
뭐 열린 결말 아닌가 이 정도면?
아니지, 아직 모름, 근데 진짜. 얘 참, 생각하지. 얘 기술이 다름. 기술이 다름 생각을 해야 돼.
음. 기술이 달라도 좋을 것 같은데 이미. <laughs>
안지래프, 아니야, 좀 더 봐야 돼, 진짜로. 불 나쁘지 않은데, 지금. 불 잘 나왔네. 마지막, 5개. 여기서, 그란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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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란돈! 어림도 없지.
많이 잡죠?
먹밥 주셈, 그러면. 먹밥을 주셈.
먹밥을 달라.
솔직히 저도 보고 싶긴 하거든요, 재밌는 거.
오케이.
먹밥 정도랑 교환하는 거 나쁘지 않다 보면.
나쁘지 않지 이러면.
솔직히 손해가 크긴 한데, 솔직히 님들도 보고 싶잖아. 유추와인.
그쵸. 샤크니아를 잡았구나.
예.
깨물부수기 배웠나 그러면?
아니야. 그거보다 더 좋은 게 있지.
그거 더 좋은 스킬이 있다?
자, 제가 완성된 거는 이 아이와 이 아이와 이 아이입니다. 아마 영상에서 좀 기다렸다가 나오지 않을까.
네. 오케이.
자속 보정 받는 건 진짜 없다.
난 잘 받았음 생각보다.
자, 갑시다! 배틀하러.
위에 갑시다.
아, 여기 아니구나, 반대구나.
뭐야? <laughs> 됐다.
자, 첫 번째 내 포켓몬 1번에 두시고요. 준비됐습니까? 오케이, 3, 2, 1, 고!
네, 갑시다. 2, 1, 고!
아, 대짱이? 나 풀이 없는데? 아쉽게도.
자,
아, 진짜 대짱.
이 친구 좀 약할 수도 있어요.
풀이 없는데. 아, 이게 좀. 대짱이가 특수한테 약했거든요? 물리한테 약했나? 아, 하필 얘가 물리네?
과연?
그냥 무지성으로 때려버려?
떼어보세요.
그냥 깜짝배기. 괜찮아, 데미지.
나쁘지 않긴 한데 과연?
맹독인가? 설마 재미없게 맹독인가? 수면대, 빗나갔죠?
지면가루. 아! 이게 왜 빗나가냐고. 잠깐만, 이거 빗나가면 안 되는데 잠시만.
아, 뭐, 쉽네요. 와이드 브레이크!
아니, 한 번만, 한 번만. 아, 잠시만.
대장이 공격 떨궜어요.
공격도 알고 상관없어. 한 번만 대라.
아, 잠들었네.
됐다.
아.
됐다, 됐다, 됐다. 자, 이러고 재밌는 짓 할 거예요, 저는.
일단 봅시다, 어떻게 하는지.
네.
잠들고 있고, 도갑정, 어!
먼저 갈 거예요. 자, 이제 뭔지 알겠죠? 이문 대충?
아, 어떤 느낌인지는 알겠어요. 오.
자.
와이드 브레이크 성공했고, 도갑정 2개 깔았죠, 이러면.
다음에. 자. 아니요.
어?
날려버리게 하고.
근데 저 디아루가 아니에요.
아, 왜, 아.
하필 디아루가 아니에요?
하필 디아루가가 나올 줄 몰랐네.
하필 디아루가 아니에요? 어떡하지?
하필 디아루가 나올.
참고로 죄송한데, 혼란 빠졌어. <laughs>
잠시만. 잠깐만, 제발.
참고로 도갑종 2번 깔아야지 그게 그거예요. 맹독이에요.
맞네? 잠시만.
자, 일단은 보냈습니다.
어이!
대짱이 컷. 아, 네.
디아루가 나올 줄 몰랐는데?
잠시만요. 엔더배트 좀 치겠습니다.
네.
시점이 안 바뀌어서.
됐음?
프리즈로 풀어야 됐구나, 생각해보니까. 나 바본가.
아하.
자, 저는, 아, 이거 이겼습니다.
됐음?
제 눈엔. 제 눈엔 이겼어요.
아, 디아루가.
제가 무조건 이겼어, 이거.
제가 일단은
아, 그죠. 메가진화 하죠. 하지만 스피드는 빠르지만 버티면 이겨.
메가진화 하고
버티면 무조건 이겨.
일단 디아루가가 이걸?
아, 스피드 떨구지만 이거는 반감이에요.
야, 잠깐만.
시그널 빔. 저 벌레 타입 있어요.
잠시만, 이건 예상 밖인데? 기다려봐.
나가!
아니 잠깐만, 스피드가 내가 빠를까?
빨라요. 확실히 빨라요.
오케이, 그러면 75%의 도박 또 간다.
뭐야! 수면가루가 얘는 너 왜 있어?
재워. 재워.
<laughs> 얘는 왜 있어 또?
재워.
<laughs>
<laughs> 절대 CC 걸어.
하지만 먹밥은 얘한테 주고 있어요. 한 번만 깨어나면 이겨.
아, 이거 애매한데?
섀도우 아, 버티만 해요.
오케이, 섀도우볼 나쁘잖아요?
아, 바로!
아, 릴리 없어?
이게 바로 유대감.
에반데?
You understand?
아, 잠깐만.
그리고 문포스. <laughs> 그리고 문포스.
한 방에 죽을까?
어, 뭐야?
오케이, 그렇지. 파동탄.
그죠? 제라오라가 와이드 브레이크를 써요. 그리고 얼음 뭉치를 배우고 있네?
아, 한 방에 죽을까 내가? 과연?
얼음 뭉치 간다, 제발.
아, 아니, 나 한 방에 안 죽어.
어, 생각보다 약한데, 뭐야?
나쁘지 않은데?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이러면 와이드 브레이크를 써야 돼.
아, 좀 아프실지도?
괜찮아, 괜찮아. 공격 떨궜어, 괜찮아. 공격 떨궜어. 왜 저거 특공기 쓰냐, 미친놈아.
저는 얘 특공입니다, 참고로.
미친 사람아, 왜 특공이냐고, 걔.
그리고 이 친구는 무려 HP 회복을 쓰고 있어요.
야, 미친 사람아!
<laughs> 끝까지 회복해. 잠깐만, 좀 많이 아픈데?
아니야, 공격 떨궈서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이거 할만해, 이거 할만해.
에? 진짜? 나 특공.
한번 더럽게 가보자, 그래!
그래, 끝까지 가보자. 난 풀피 될 거야 이러고. 자, 일단 이러면 보내만 하죠. 지금 공격으로 보내주고 마지막에 누굴까? 진짜 시라소몬이 나왔다고?
시라소몬. 얘 기술이 뭔지 알아요?
뭐죠?
고드름침이에요!
아, 잠깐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오, 잠깐만.
아! 버텨, 버텨. 어? 잡았네?
아니야, 아니야.
고드름침.
아니야, 아니야.
어? 여기 두 번이라고? 잠시만, 이거 아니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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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조금씩 버텨, 조금씩 버텨.
또 한 번 더, 네 번, 네 번, 다섯 번 뜨면 잡아.
아니야, 아니야. 세 번 뜰 거야 이제.
아, 또 두 번이야. 아! 세 번? 네 번? 네 번! 아, 왜 또 네 번이냐고!
아, <laughs> 친구 회복했어. 진짜 원점인데 계속.
나 손이 떨려. 나 막 손이 떨려.
제발. 야, 이거 진짜 운빨 게임이다 이제.
두 번, 아.
아, 두 번 나쁘지 않아. 오케이, 이러면 이제 나 공격 더 가능해. 아닌가?
과연?
애매하네.
님 버틸 수 있겠어요? 님 일단 내가 스피드가 무조건 빨라요.
잠깐만. 아, 생각 잘 해보자. 내가 쟤를 녹일 수 있을까?
한 방에 보내면 가능함.
그냥 한 마리 보내면 가능하겠지 내가?
그죠?
잠시만.
일단 한 방에 안 죽거든요, 진기한님이.
아, 그러면 어차피 제일 싸움이야 이거.
예.
그럼 갑시다.
오늘은 침으로, 아, 두 번, 아, 이거 아닌데? 이러면?
이러면?
아, 온웨이브만 할만하고.
아, 뭐? 나 생각보다 약한데?
배용수를 실패했다. 아!
나이스. 이러면 또 다시 나한테 턴이 돌아왔어요. 이거 몰라?
아니, 할만해, 아니, 할만해, 아니, 할만해, 아니, 할만해, 아니, 할만해.
에, 해봐, 해봐. 나 파워탕 쓸 거야 이제. 아픈데?
오!
잠깐만, 내가 터졌네. 큰일 났다. 오, 진짜 이거 진짜 모른다.
그냥 파동타 써도 몰라, 이거, 지금. 사실상.
운빨해? 두 번 터지면 솔직히 다 자빠지는 거든?
난 몰라! <laughs>
오케이, 두 번 터질 것 같아 난.
오케이! 잡았다! 세 번!
<laughs> 이게 운빨 게임이지.
아, 이겼다.
아, 이거지.
한번, 디안님 거 구경해볼게요. 저는 기술 세팅이 어떻게 돼 있었냐면, 디아루가 기술이 날개시기 시그널빔, 러스터캐논 문포스였고, 제라오라가 얼음뭉치, 와이드 브레이크, 분리펀치, 깜짝배기.
네. 오.
아, 분리도 성공이었네.
음.
뭐야, 성공 두 개 들고 있었네. 멍청이. 그리고 시라소몬이 고드름침, 아이언헤드, 베놈트랩, 그리고 바꿔치기. 근데 이게 독상태를 만들었어야 했는데 이걸 못 읽었네.
어.
아, 디안님 거 한번 보겠습니다.
맞네.
뮤츠, 얼다바람, 섀도우볼, 수면가루, 오물웨이브, 이 더러운 사람.
네. <laughs> 나쁘지 않지.
대장이 수면, 도갑정, HP 회복, 날려버리기, 수면가루.
아쉽다 진짜.
얘가 주인공이었네.
그니까 얘, 아, 디알로그만 아니었으면 얘 주인공이었는데. 오케이.
얘가 주인공이었네. 재우고 도갑 좀 깔고 날려버린 다음에 체력 회복하면서 버티는.
그치.
역겨운 놈이었네, 이놈이.
완전 예뻤는데.
와.
아, 아쉽다.
실전 하나 만들었네, 이분.
그니까 디알로그만 아니었으면 얘 진짜 주인공이었어.
야, <laughs> 심레전드.
너무 아쉽다. 그니까.
오케이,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오케이, 여봐.
유바.